안녕하세요. 이십칠 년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 허프로입니다. 오늘 시청자분들을 기쁘게 해드릴 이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. 바로 비엠더블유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총망라했습니다. 그 할인율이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비엠더블유, 벤츠, 아우디 등 이 차량이 재고 기근 상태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. 또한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일월 달에 좋은 프로모션을 받고 계약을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차가 배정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지금 프로모션을 이 적용을 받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전화가 상당히 저한테 많이 옵니다. 아, 허프로님, 일월 달에 이 조건이었는데 지금 삼월에 이 할인이 축소되는데 이거 출고를 해야 됩니까? 넘겨야 됩니까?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냥 허프로 생각에는 또 기다리면 한참 기다리니까 그냥 출고를 하시는 게 이 좋을 거라고 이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허프로가 이거 비엠더블유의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있죠. 이 모델은 상당히 연비가 좋습니다. 그러나 가격대가 살짝 높은 게 그게 하나 단점입니다. 아무래도 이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책정되다 보니까 이 모델의 이 금액이 조금 올라갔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이 자동으로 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현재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도 있고 그리고 할인율도 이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허프로가 알려드리는 이 할인은 바로 즉시 출고 할인 금액이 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비엠더블유 이 삼 시리즈의 이 삼삼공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삼삼공이 럭셔리 모델입니다. 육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. 할인은 구백십만 원 할인, 여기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. 실구매 가능 오천사백십만 원입니다. 여기에 또 뭐를 주냐면 이 밴티지 코인 이 십오만 원을 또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. 밴티지 코인은 번호판을 단 다음 달 말일날 이 지급을 하게 되겠습니다. 이 삼삼공이 럭셔리 모델하고 M스포츠 이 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삼삼공이 출고 가능한 모델을 이 허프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삼공이 럭셔리 보시면 미네랄 그레이의 모카 세대, 뭐 알파인 화이트의 모카 세대, 이 쭉 보시면 됩니다. 자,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보겠습니다. 오삼공이입니다. 오삼공이 럭셔리 팔천백사십만 원입니다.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천백팔십만 원 할인, 여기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. 오 종 세트만 해도 이 백여만 원 나가기 때문에 천이백팔십을 보시면 됩니다. 밴티지 코인 이십만 원 지급되고 할인율은 십오 퍼센트고 실구매가는 육천구백육십입니다. 그럼 비엠더블유 오삼공이 출고 가능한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삼공이 럭셔리 알파인 화이트의 모카 열다섯 대 있습니다. 그리고 오삼공이 세 대 이 표를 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즉시 바로 출고 가능한 모델입니다. 오늘 날짜는 사월 이십일 열 시 삼십 분 이 기준입니다. 다음 차종은 바로 비엠더블유 이 칠 시리즈입니다. 칠사오이입니다. 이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. 차량 가격을 보시게 되면 일억 사천칠백육십에서 일억 육천칠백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할인율을 보시게 되면 이천사백에서 이천칠백까지 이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플러스 이 칠 종 세트입니다. 이 칠 종 세트만 해도 아시겠지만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여기에 밴티지 코인 추가로 이십오만 원이 또 나갑니다. 이 밴티지 코인은 뭐냐면 뭐 식사도 하실 수가 있고 이 기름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. 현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할인율과 이 실구매가는 옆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칠 시리즈 이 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시리즈 블랙 사파이어의 모카 세 대, 소피스트 그레이의 이 꼬냑의 세 대, 이 표를 보시면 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삼공이입니다. 이 모델은 상당히 인기가 좋은 모델입니다. 쉽게 얘기하면 디젤을 보셨던 분들이 이 삼공이로 많이 가십니다. 이 차량 가격은 칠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. 할인은 오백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, 밴티지 코인 십오만 원 나갑니다. 실구매가는 칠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. 엑스 쓰리 삼공이 같은 경우는 지금 재고가 초극소량 남았기 때문에 올리지 않았습니다. 요 모델은 별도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 차종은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입니다. 엑스 파이브 이 사오이 X라인하고 그 다음에 M스포츠하고 할인은 모두 오백만 원 할인, 여기에 플러스 육 종 세트입니다. 실구매가는 일억 한 초반하고 일억 천 초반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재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스 파이브 사오이 X라인 블랙 사파이어의 블랙이 지금 여섯 대 있고 그 다음에 블루의 커피가 세 대 남아 있습니다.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이 총망라를 해봤습니다. 그럼 카카오토 제로플랜 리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삼삼공이 럭셔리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육천삼백이십이죠. 월 납입금은 칠십만 구천백 원입니다. 여기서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완전 영 원인 것입니다.
또한 개인법인 고소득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모두 가능합니다. 오삼공이 럭셔리 월 구십오만 칠천 원이면 끝입니다. 엑스쓰리, 엑스드라이브 삼공이, M스포츠는 구십사만 칠천 원입니다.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는 백육십삼만 원, 그 다음에 칠사오이 디피 이 모델은 백팔십일만 원이면 끝이 되겠습니다. 이 비엠더블유는 지금 굉장히 이 재고 기근 상태가 너무너무 많이 시달리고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오월 달에도 그렇게 차가 많이 들어올 것 같지 않습니다. 한 유월 이후 정도가 돼야지만 이 차가 좀 넉넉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알려드리는 이 모델은 쉽게 얘기하면 마지막 잔량이라고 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할인율도 상당히 좋고 지금 바로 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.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